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하니 가면 나 걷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간주합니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잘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예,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치신 후에 시간이 얼마 흘렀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셨습니다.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그랬습니다. 두로 지방에서 나와서 시돈으로 가셨는데 시돈은 두로 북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으로 좀 더 올라가셨다가 시돈을 거쳐서 멀리 이제 동남쪽으로 내려오셔서 갈릴리 호수에 이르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돌아오신 겁니다. 예수님이 두로에 계실 때 다른 이야기가 없는 것을 보면 이 수로보니게 여인 외에는 별로 주목할 만한 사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 오니까 제일 먼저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리고 온 사람은 귀가 먹고 어, 말을 더듬는 사람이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갈릴리로 돌아오자마자 사람들이 이 병자를 데리고 왜 왔을까? 하필이면 다른 병자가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이 병이 가장 고치기 힘들다고 생각해서 데려왔는지, 아니면 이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누군가가 적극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 있어서 예수님께 가면 꼭 나을 거다 해서 데리고 왔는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이 사람에게 안수해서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이 사람에게 안수하지 않으시고 그 대신 그 사람들을 떠나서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일 대일로 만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 항상 똑같은 방법으로 기계적으로 공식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그 사람의 상황, 그 시간, 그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도 하시고 저렇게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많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군중이 생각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이 이 장인의, 장애인에게 안수해서 기적적으로 병을 낫게 해주시면 좋겠다 하는 거지만, 그러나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이 기적에 아마 박수를 치면서 아마 좋아하겠죠. 그러면 그리고 이 사람 개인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이 없는 겁니다. 사실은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동물원의 원숭이처럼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자존심 이런 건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물론 자존심 생각 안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 난 낫기만 하면 된다 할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이 여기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 사람은 여러 사람 앞에서 그렇게 구경거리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을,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그걸 아시고 이제 가신 거죠. 병 나은 많은 병자 중 이 사람은 한 사람에 불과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의 인격, 이 사람의 그 자존심, 이 사람의 요즘 말하는 프라이버시를 딱 생각하셔서 이 사람을 따로 사람이 없는 곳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손가락을 이 사람의 귀에 집어넣고 손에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대셨습니다. 이유는 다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이 사람이 말을 더듬었던 거는 귀가 먹으면서 다른 사람 말이 잘 안 들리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이 사람의 귀에 손가락을 넣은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의 귀에 손을 넣으시고 혀가 아마 말라붙어서 돌덩어리처럼 뻣뻣해진 것 같아요. 예수님 만지시면서 싹 혀를 부드럽게 풀어주셨습니다. 본인이 아니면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장애인은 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사람들이 또 듣지도 못하니까 막 소리를 막 질렀을 겁니다. 소리를 지르다 보면 막 인상을 쓰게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늘 인상 쓰는 사람들의 얼굴만 봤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더 막 긴장하고 당황해가지고 말은 막 잘 안 나오고 떠듬떠듬 하면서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사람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었을 수 있으니까 예수님은 따로 데리고 가서 참 귓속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막 거기서 이제 터치죠. 스킨, 어떻게 보면 또 터치고 스킨십인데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 사람이 느꼈을 거고, 예수님은 소리치지도 않으시고 인상 쓰는 막 소리도, 아, 얼굴도 하지 않으시고 군중이 없는 곳에서 조용히 귀에 손가락을 넣고 귀를 풀어주시고 또 굳어있는 혀를 예, 탁 풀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장애인은 얼마나 마음이 참 편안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이제 들리기 시작하고 예, 혀가 풀어지면서 떠듬거리던 말이, 벅벅거리던 말이 이제는 잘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제 그게 한 가지고 두 가지, 두 번째는 하늘을 향해서 탄식하신 겁니다. 이 사람 앞에서 하면서 에바다 이랬는데 원래 원어로 하면은 이제 파다 안 돼 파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의 그 고통스러움에 대해서 탄식하시는 거죠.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지 못하는, 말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대화하지 못하는 이 망가진 인간, 처음 아담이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대화하면서 아름다운 친밀한 그 관계를 잃어버린 인간 중에 이 사람이 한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대표적으로 예수님은 탄식하면서 예, 에바다 하셨는데 열리라 탄식하시면서, 아마 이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물론 이제 답답했겠죠. 막 답답해서 막 에, 탄식은 했겠지만 예수님은 정말 하늘을 우러러서 이 사람이 듣지 못함을 답답함을 갖다가 이제 공감하신 겁니다. 네가 얼마나 살아오면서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해서 사람들과 관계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해서 얼마나 힘들었겠느냐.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예수님은 정말 이제 공감하시는 거죠. 아파하시면서 예수님은 참 이 사람을 향해서 에바다 탄식하시면서 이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열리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탄식이 이제 사랑이 깊이 담겨 있는 거죠. 예수님의 이 사랑의 에바다라는 외침이 하나님과 이 사람, 예수님과 이 사람의 막혔던 소통의 장벽이 다 이제 무너지면서 열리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과 이 인류 사이에 막혀진 이 담이 예수님이 십자가로 여신 거죠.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그 예수님의 보혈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소통의 담을 여시고, 이제는 우리가 언제든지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아가, 보좌 앞에 나아가 우리가 입술이 열리고 우리가 귀가 열려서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를 언제든지 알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사실 안 믿는 사람들의 혀는 굳어져 있죠. 귀는 막혀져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고 하나님 앞에 말을 하려고 해도 혀가 돌덩이처럼 굳어져 있습니다. 예수 앞에 나올 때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풀려서 말이 분명해지는 그러한 역사가 예수 앞에 나올 때, 예수님이 만져주실 때 되어지는 건데, 이번에 나왔던 사람들, 전도 축제 때마다 나오는 사람들의 귀가 열리고 주님 그들의 혀를 만져주시고, 하나님 아직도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 교회의 그 굳어진 혀가 풀릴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터치해 주시고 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의 귀도 우리의 혀도 더 주님 앞에서 더 분명하고 더 주님의 말씀을 세미한 음성까지도 들을 수 있도록, 또 우리도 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소통의 문이 닫힌 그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도 정말 주님의 그 사랑의 탄식, 그들을 향해서 정말 주님 열어주십시오. 에바다. 우리도 그들을 향해서 주님 열려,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하면서 어, 명령하면서 명령기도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예, 그렇게 할 때에 삼십칠 절에 있는 대로 사람들이 심히 놀라 가로되 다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우리가 지금 작은 예수가 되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우리가 교회로, 교회를 남겨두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인데 주님이 손으로 만져주시고 손가락으로 터치해 주셔서 치료해 주신 것 같이 우리가 사람들에게 참 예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을 터치해 주면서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터치를 통해서 흘러가도록, 그래서 사람들을 우리가 치료하고 일으켜 세워주고 하나님과의 막혔던 담들을 복음으로 뚫어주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